전에 요 앞에서 살았는데.
엄마,
응? 엄마 사진 찍어?
이거 동영상이야?
야! <laughs>
스트레스 한번 풀어볼까? 응?
왜 이거 하자고 이거 하자고?
그렇지.
준비 준비하라고.
오, 프로인데 만반의 준비하는 거야?
아이, 머리를 매야지 하지.
이거 2탄이야. 엄마 이거 팬이 많이 있어. 잘해야 돼.
야, 너무 엄마 웃기게 나오지 않냐?
아니야? 네. 파이터로 한번 준비해봐. 변신해봐. 자, 엄마 왼손잡이니까 사우스포야, 사우스포.
응, 응,
왼손잡이가 사우스포야.
응, 알아.
잽이 어디? 오른손이야. 까먹었어?
쟤,
그렇지. 원래는 왼손이 잽인데 엄마 오른손잡이라서, 왼손잡이라서 왼손은 이거는 센 펀치고 이거는 가볍게 치는 거야.
왼손잡이.
오른손으로 잽을 치는 거야.
아, 오케이.
자, 가드 올리시고 주먹 높이는 항상 눈 높이에요.
응,
자, 잽, 잽, 잽. 그렇지. 원투. 하나, 둘. 자, 다시. 하나, 둘. 그렇지. 그리고 펀치 치면서 이 손 나갔을 때 반대손 이렇게 내려가면 안 되고 눈에 붙어 있어야 돼.
응. 아,
잽. 이거 내려와 있잖아. 잽.
아, 이거 올리라고? 응,
잽. 원투. 하나, 둘. 그렇지. 그다음에 이게 펀치 치면서 여기서 이렇게 뒤로 뜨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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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세게 치려고 몸이 이렇게 앞으로 가잖아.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펀치를 그렇게 치는 게 아니라 체중 실어서 치는 펀치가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렇지.
응, 응. 이렇게.
이거를 몸을 회전하는 거야. 그다음에 뒷발이 뜨는 게 아니라 뒤꿈치를 이렇게 돌려주는 거야.
응, 응, 응,
이렇게 몸이 이렇게 반 더 회전하는 거야.
응. 뭔 얘기인지 알아들었어.
자, 해봐. 자, 원투. 그렇지. 가드 또 내려가자.
아, 올려야 돼.
원투. 하나, 둘, 눈으로 다시 가야지. 그렇지. 원투. 하나, 하나. 그렇지. 다시. 하나, 하나. 그렇지.
벌써?
자, 왼손으로 훅 쳐보자. 훅 옆으로 이렇게 딱 시계 보듯이.
아,
다시. 그리고 다시 훅 쳐보고 멈춰보세요. 자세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팔꿈치를 이렇게 들어줘야 돼. 팔꿈치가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이렇게 쳐야 돼.
어,
그 다음에 옆으로 쫙 보면 돼. 그렇지. 그리고 훅은 상대방 가까이 있을 때 치는 거야. 훅. 그렇지. 훅. 이거 똑같이 몸이 이렇게 회전을 해야 돼. 훅.
음.
그렇지. 오른손 훅. 이것도 옆으로 쳐야지. 옆으로. 훅. 이거 찍고 있으니까 엄마 표정이 긴장이 돼 있는데?
아니, <laughs> 그런 거야? 해봐.
One, two, one, two, 훅 쳐볼게요.
응.
One, two, 훅. 땅, 땅, 땅. 그렇지. 이렇게.
어, 이렇게?
다시 나.
아, one, two, 훅.
응.
One.
이거 one이 여기잖아.
아, 오케이. One, two, 훅.
One, two, 그렇지. 다시.
One.
One, two, 훅. 그렇지.
응.
One, one, two, 훅, 훅 쳐볼게.
어, 오케이. 아니, 알았어, 이제.
One, two, 훅, 훅.
어, 오케이. One, two.
하나, 둘, 셋. 여기까지.
어디까지?
이쪽 손까지. One, two, 훅, 훅.
아, one, two, 훅, 훅.
응.
오케이. One, two, 훅.
하나, 둘, 훅. 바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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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쳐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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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빠르게. 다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One.
그렇지. 그렇지. 반대로. 좋다. 그 다음에 one two 친 다음에 이번에 상대 내가 공격하면은 이렇게 뒤로 피하는 거야.
응. 아,
이렇게 한번 천천히 해봐.
이렇게.
그렇지.
응.
다시. 쓱.
응.
이게 슥박. One two 슥박. Two 슥박. One two 슥. 이걸로 쳐야 돼.
아,
응. One two 슥. 그렇지.
이거. 어.
다시. One two 슥. 그렇지. 한번.
잠깐만. 아, one, two, three. 어, 알았어.
One two 슥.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 쳤지.
응.
그 다음에 one two까지.
아, 알았어.
천천히 해볼게.
응. One, two, 빡, one.
하나, 둘, 슥. 하나, 둘. 그렇지. One two까지 쳤잖아.
One까지야?
One two까지.
어. <laughs> 어, one, two까지 하라 그러매.
아닌가? 내가 잘못했나? 다시. 다시, 다시 해봐. 하나, 둘, 슥. 빵, 빵, 빵.
One.
아, 그렇지. 왼손잡이라 내가 헷갈리구나. 다시. 오, 잘했어.
<laughs> 자.
다시. 하나, 둘, 슥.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그래.
조금만 더 해볼까?
응.
다시. 이번에는 one, two까지 쳤지?
어. 응.
Two 쳐봐. 그 다음에 내가 이렇게 훅을 공격할게. 훅을 공격하면 방금처럼 이렇게 위빙으로 피하는 거야.
응.
이게 위빙이야, weaving.
오케이. 아, 이렇게 돌리는 거?
피하는 게 뒤로 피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피하는 것도 있고 이렇게 숙여서 피하는 것도 있어.
응. 어. 아.
지금 엄마는 위빙이랑 이 스웨이를 배운 거야.
응. 응.
예? One two 피하고 스박 one two 스박 하나 one two까지 one two.
아, 알았어. One, two, three. One, two.
그 다음에 이제 온다. 온다. 응. 그럼 뭐야? 그 다음에 다시 이걸로 훅 쳐봐. 훅이 어떻게 쳐?
아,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치는 거라고.
응. 이렇게. 아, 이렇게.
그래서 발을 돌려줘야지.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해볼게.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알려줄게.
이렇게.
자, One, two, 슥, one, one, two.
음.
주먹 온다. 피하고 훅까지. 그렇지.
연결, 자, 연결해서 하나, 둘, 셋, 빵, one, two, 피하고, two, 그렇지.
응.
그 다음에 여기 어퍼컷까지 잡아줘.
어떻게? 어퍼컷은 뭐야?
이거는 아래에서 이렇게 올려서 쳐봐.
아, 위로 치는 거야? 빡!
그렇지. 그냥 이렇게 딱 일자로.
이렇게. 아, 이게 퍼지면 안 되고 이대로 그냥 쫙, 쫙 올려치는 거야?
응. 응. 그냥 이렇게 밑에서 한번 쫙 올려봐. 응. 자, 해. 천천히 해봐. One, two.
응. 원.
쓱.
쓱.
아니지. 쓱박 쳐야지. 쓱박. 이걸 쳐야지. One, two 피하고 쳐야지.
아.
One, two 피하고 two, one, two. 훅. 오른손, 왼손 훅, 왼손 훅, 왼손 훅. 오른손 어퍼.
아, 이렇게.
응.
아, 훅.
훅 어퍼만 쳐봐.
엎어. 이렇게?
훅 어퍼만 쳐봐. 더 해봐.
응. 훅.
다시 계속 해봐. 하나, 둘, 셋, 넷,
엎어.
다섯, 여섯, 일곱. 한 손 칠 때 반대 손은 옆에 있어야 된다 그랬지?
아.
응, 자, 해봐. 일곱, 여덟, 응, 아홉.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그렇지. 자, 이제 연결해 볼게.
응.
자, one, two 피하고 two, one, two weaving하고 훅 어퍼야. 자, 하나, 둘, 셋, two, one, two 피하고 훅 어퍼, 훅.
엎어?
그렇지. 한 번 더. 자, 다시 한 번. 해.
원.
하나, 둘, 셋, two, one, two 피하고 훅 어퍼. 그렇지. 오, 잘했어. 마지막 한 번 더. 자,
아, 이쪽부터 가야지. 자.
One, two, 셋, two, one, two 피하고 훅 어퍼. 좋았어.
엎어. <laughs>